제주특산물 한라봉 프리미엄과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제주특산물 한라봉 프리미엄과 판매합니다. 한라봉 프리미엄과 삼 킬로그램. 달달하면서도 상큼한 맛. 벌꿀 바른 오렌지라 불릴 만큼 달달하면서도 상큼한 맛을 자랑하며 한라산의 봉우리를 닮았다 하여 한라봉이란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감귤로 유명한 서귀포 산지직송. 정성스러운 관리로 건강하게 재배하고 수확합니다. 특유의 진한 향과 씹히는 맛. 한번 맛을 보면 다시 찾게 되는 과일. 엄격한 품질 관리. 새콤달콤 과즙이 살아있는 제주 한라봉. 한라봉 보관 방법. 배송은 이렇게. 제주의 특산물로 널리 알려진 제주 한라봉. 속이 탱글탱글하고 맛이 좋아 남녀노소 손이 가는 간식입니다.
제주특산물 한라봉 프리미엄과 삼 킬로그램 판매가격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제주특산물 한라봉 로얄과 오 킬로그램 판매가격 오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제주특산물 한라봉 프리미엄과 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